오늘은 마태복음 23장에 화 있을진저 하는 말씀이 7번 나오는데 그 7번 중에서 오늘은 네 번째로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라고 지적하는 주님의 말씀을 함께 살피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아주 사소한 박하, 회향, 근채의 십일조, 이것은 잘 지키고 또 지키도록 강조하면서 정말로 하나님을 섬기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섬김의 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계명을 주신 크고 핵심된 의와 인과 신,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저버리는, 행하지 않는 그런 자들이라고 주께서 지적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언급하신 박하와 회향과 근채는 성서의 땅, 성서시대의 농부, 성서의 땅에서 성서시대의 농부가 생산하는 농산물 중에서, 작물 중에서 매우 사소한 수확물입니다. 이것들은 당시 주부가 가정에서 부엌에서 쓰는 양념 종류들인 거지요. 그런데 이런 양념류에 불과한 사소한 농작물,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종류별로 엄격하게 나열해서 그것들을 십일조를 바쳤는데, 그만큼 그런 십일조는 중요시 여겼는데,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그들에게 그렇게 중요시했던 그것들보다 몇천 배, 몇만 배 크고 놀랍고 귀한 것, 더 중요한 것, 그것들은 무시하고 그것들은 지키지도 않고 멸시하고 버린다. 그래서 보다 더 중요한 것들에 대해서 일깨워주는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양념의 종류들보다 더 농산물에 불과한 작은, 그것도 아주 값비싼 그런 것보다 더 중한 바, 더 값이 나가는, 더 의미가 있는, 더 소중한 것들, 바리시란 말을 썼는데 더 중대한 일, 결정적인 일, 더 중요한 일, 이런 것들을 가르칠 때 그 단어를 씁니다. 그러면 그것이 무엇이냐? 오늘 본문에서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보다 더 중대한 일, 더 결정적인 일, 더 중요한 일이 무엇이냐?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정의와 긍휼과 믿음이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예, 개역성경에는 의와 인과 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정의, 의, 이것은 공평 또는 공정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각 사람에 대해서 그 사람에게 합당한 대로 행하고 다른 사람들을 속이거나 해치지 않는 것, 이런 것들을 공의라고 할 것이고 정의라고 할 것이고 공정이라고 할 것이고 공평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하는 것이죠. 그리고 긍휼은 공평과 공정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가 가진 그것으로 우리 형제를 돕고 형제를 어려운 데서 건져내고 형제를 지켜주고 형제를 불쌍히 여기는 그런 행위를 긍휼이라, 인이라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의 수고를 아끼지 않는 것, 그것이 인이고 그것이 긍휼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믿음은, 신은 교활함이나 악이나 속임수를 사용하지 않고 누구나 남들로부터 신실하게 대접하고자 하는 자는, 대접받고자 하는 자는 그 신실함대로 대접을 하는, 사람을 그렇게 대하고 하나님을 그렇게 대하는, 대접하는, 그것을 신뢰, 신실함, 믿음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이다 하는 것이죠. 예수님 당시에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하찮고 작은 농산물을 아주 세심하게 분류까지 하면서 십일조를 강조하면서 이보다 더 중요한 공의와 긍휼과 믿음은 헌신짝처럼 버려버린 그런 사람들이었다 하는 거지요.
어쩌면 크고 값비싼 소와 양은 숨겨놓고 그것은 바치지도 않고 값도 나가지 않는 살림살이에 별로 보탬도 안 되는 양념류 몇 가지, 채소 몇 가지, 그것은 아주 자세하게 세목별로 구분해서 11조를 바쳤다고 하면서 나는 다 했다, 나는 할 일을 했다, 그런 사람들, 그 사람들이 오늘 표적인 것이죠. 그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교훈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작은 것까지 살피고 구별해서 11조를 하는 것이 잘못되었다고 책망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와, 좋죠. 그 정성을. 11조는 다 똑같은 것이지. 소를 11조로 바친 것이나 양을 11조로 바친 것이나 그것이 없어서 밀가루로 아니면 박하와 또는 회향과 근채나 이런 뿌리나 무슨 뭐 채소의 잎사귀나 양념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뭐 양념가루나 뭐 이런 것 좀 구분해서 그걸 11조로 바치든 그 상관없는 거잖아요. 근데 문제는 소와 양은 값비싸니까 제외하고 숨겨놓고 값 안 나가는 박하나 회향이나 근처에는 아주 떠벌썩하게 이렇게 드러내놓고 나 11조 바치러 간다 그러면서 <laughs> 그거 짊어지고 가는 그런 모습들, 그것들을 비판하시고 책망하신 거지요. 11조를 해야 하는 이유는 우리가 정의와 긍휼과 믿음, 하나님을 그렇게 우리가 사랑하고 신뢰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그런 일들을 감당하기 위해서 사실은 10조, 10의 1조를 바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11조를 해야 하는 이유는 의와 인과 신을 따르기 위함이고 지키기 위한 것이다 하는 것이죠. 그런 것이죠. 그런데 보다 더 근본적이고 보다 더 큰 것, 공의와 긍휼과 믿음은 저버리고 그것은 던져버리고 작은 작은 양념가루에 11조를 붙들고 있는 것, 그것도 아주 값싼 것, 그것만을 하나님께 드렸다고 해서 나는 할 일 다 했다. 정의도 안 지키고 긍휼도 없고.
신뢰나 믿음이나 신앙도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가면서 박하 몇 숟가락 십일조 보내고 회향 가루 조금 하나님께 드리고 근채 조금 들어서 아, 나는 십일조 했다, 나는 다 했다, 나는 큰일 했다, 그렇게 하는 것, 그것이 잘못된 것이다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문제가 예수님 당시에 성서의 시대에 성서의 땅에서 살아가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그들만의 문제겠는가? 그들뿐이겠는가? 오늘 우리들은 그럼 거기 포함이 안 되는 것인가? 거의 모든 나라, 모든 민족, 모든 세대 다 통틀어서 누구든지 앓고 있는 영적 질병이 이 문제가 아닌가 하는 것이죠. 그렇죠? 성서 시대의 그 바리새인 서기관들 그 나쁜 놈들이야, 막 그럴 것이 아닌 거예요. 아, 속 시원하네 그. 그러면서 자신은 안 그런 것처럼 나는 죄에 대해 있어. 나는 이것도 지키고 저것도 지키는 사람이야. 큰 것은 더 잘 지키고 작은 것은 더 잘 지키고 난 그런 사람이야. 그렇게 해서 빠져나가려고 생각하지 말라는 것이죠. 사실은 한술 더 뜰 거예요, 현대인들은. 한술 더 떠서 외식하는 자로 우리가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닌가 하는 것을 살펴야 할 것이다 하는 것이죠. 사람들은 대체로 작고 사소하고 별 쓸데없는 것들을 아주 꼼꼼하게 지킴으로, 별것도 아닌 것 같고 말이지, 그것은 좀 틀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그런 것인데, 그것은 세밀하게 뭐 돋보기를 써가면서 막 확대경을 해가지고 확대를 가면서 그건 살피고 지키면서 크고 엄청나고 무서운 일들은 그냥 가름해버리고 무마시켜버리고 그렇게 하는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냐 하는 것이죠. 작은 것을 가지고 큰 것을 가리려고 하나 그것은 어리석기 짝이 없는 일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서시대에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들은, 서기관들은 사람들 앞에서 아주 작은 것, 박하, 회향, 근채 이것들을 갖다 바치면서, 그리고는 뒤로는 의와 신과 인은 지키지 않아. 악을 행하고 불의를 행하고 사랑의 수고도 없고 신실한 믿음도 없고, 그리고는 그 양념류로 드리는 그 십일조 가지고 나의 모든 허물과 큰 죄악까지도 다 가리워진다, 숨겨진다, 그렇게 생각한 거란 말이죠. 예수님께서는 이에 대해서 아주 명확하고 확실한 답을 주셨습니다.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 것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소한 것, 그것이 뭐 값어치 없다고 무시하거나 외면하거나 버려서 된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그것도 하고 감춘 것이 있는 소의 십일조나 양의 십일조도 하고 <laughs> 그렇지요? 그리고 십일조는 별로 뭐 중대한 사건들은 아니에요. 중대한 문제는 아니죠. 사실은 더 중대한 일은, 구약 성경에서 중대한 일은 의와 신과 거룩이에요. 의와 인과 신이에요. 정의, 긍휼, 믿음, 이것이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한 거예요. 십일조보다 중요한 것이고, 어떤 제사보다 중요한 것이고, 어떤 선행보다 중요한 것이잖아요. 가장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버리지 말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라. 두 가지 다 하는 것이 옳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소한 것이든지 보다 더 중요한 것이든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면, 하나님의 계명이라고 하면 다 소홀히 여기지 말고 그것을 지켜가야 한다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원가지니까 지키고, 이것은 겉가지니까 지키지 말고, 이것은 뿌리니까 지키고, 이것은 가지니까 지키지 말고, 그게 아니고 다 하나잖아요. 뿌리에서부터 가지가, 줄기가 나오고 가지가 나오고 잎사귀가 붙고 그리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는 것, 이건 다 한 나무인 거 아니에요. 그렇죠? 한 나무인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버리지 말고 저것도 버리지 말고 두 개 다 같이 지키는 것이 옳다. 쉬운 것은 지키고 어려운 것은 지키지 않는 그런 우를 범하지 말라. 보이는 것은 지키고 보이지 않는 것은 지키지 않는 그런 외식을 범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서는 참 재미나는 표현을 오늘 성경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24절 맹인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 도다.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 약대, 이것은 집어삼킨다. 그런 비유의 말씀을 해주시고 계신다 하는 것이죠. 낙타, 성서시대 성서의 땅에서 가장 큰 동물, 비교 불허, 가장 큰 동물인 거예요. 자고깨만 볼 수 있는 가장 큰 동물은 낙타인 거죠. 약대인 거죠. 그런데 약대는 집어삼킨다는 거죠. 그 큰 것을 그냥 한 입 벌려서 통째로 삼켜버리는 거예요. 근데 하루살이는 어떤 것입니까? 성서의 땅, 성서시대에 눈에 잘 보이지도 않는 거야. 윙 하고 지나가는 것 같겠는데 노안이 온 사람은 안 보여. 그만큼 작은 거란 뜻이죠. 곤충 중에서도 잘 보이지 않는 작은 것, 그게 하루살이인 거예요. 생명도 하루살이니까 하루도 못 사는 것이고, <laughs> 그렇죠? 하루살이가 그런다 그러잖아요. 하루가 뭔데? 하루를 살아봤어야지 하루살이가 하루를 알지. 몰라. 그걸 그만큼밖에 안 되는 거야. 작은 것. 근데 그 하루살이는 안 먹겠다고, 못 먹겠다고 하루살이는 부정한 것이니까 채로 채가지고 다 걸러낸다는 거지요. 그리고는 더 큰 악, 가장 부정한 낙타는 집어삼켜버린다는 거예요. 그것은 그냥 뭘 잡아서 먹어본다 이거지. 그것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행하는 외식이고 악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루살이는 가장 작은 것, 낙타는 가장 큰 것. 하루살이는 아주 사소한 것, 낙타는 대단히 중요한 것. 이렇게 우리가 이것들을 구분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구분함으로 말미암아서 그 의미를 우리가 더욱 명확하게 하는 해학적인 것이 있어요. 그렇죠. 너무, 너무 과장되지 않아요. 비교하려면 뭐 낙타나 양이나 비교하든지. 근데 하루살이 곤충하고 짐승인 그것도 가장 큰 낙타하고 지금 비교하고 있단 말이죠. 이것은 그냥 눈먼 봉사가 이렇게 만져봐도 이것은 낙타고 이것은 하루살이야. 이건 뭐냐. 세 살 먹은 어린아이도 알고 무지몽매한 사람도 그냥 이것은 그 크기와 그 중요성을, 그 가치를 누구든지 구분할 수 있다 하는 것이죠. 그렇죠? 숨길 수 없는 거지요. 감출 수도 없는 것이요.
그러니까 죄로 말하자면 하루살이 같은 죄는 안 지으려고 애를 쓰는 거죠. 누가 보고 있으니까 하루살이 같은 죄는 안 지으려고 발광을 하고 안 지으려고 애를 쓴 거예요. 그래서 까다롭게 따지고 들어. 이것이 죄냐 아니냐, 이것은 먹을 것이냐, 먹지 말아야 할 것이냐, 이건 마셔야 될 것이냐, 마시지 말아야 될 것이냐, 그거 따지고 있어. 하루살이 같은 것은, 하루살이 같은 죄는. 그러면서 약대와 같이, 낙타와 같이 큰 죄는 그냥 그대로 물어볼 것도 없이 망설일 것도 없이 그냥 집어삼켜버리는 거라고요. 큰 죄는 막 짓고 작은 죄는 이것저것 따져가지고 안 지으려고 애쓰고. 그렇다. 그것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다 하는 것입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하루살이의 의미를 지나치게 크게 둠으로 말미암아서 더 큰 낙타에 대해서는 외면하게 되는 그런 우를 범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루살이가 그렇게 소중하면 더 큰 낙타는 더욱 소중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루살이 같은 죄가 무서우면 낙타 같은 죄는 더 무섭게 생각하면서 죄 안 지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우리 복음적인 그리스도인들은 낙타와 같은 문제들, 즉 의와 인과 신을 언제나 먼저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하루살이와 같은 박하와 회향과 근채 십일조도 잘 지키는, 실천에 옮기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될 것이다 하는 것이죠. 그렇죠? 이것은 하기 쉬운 일은 생색내고 어려운 일에 대해서는 모른 척 회피하는 그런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삶의 모습을 잘 그려주고 잘 표현하는 그런 말씀이 아닌가 생각이 돼요. 그 외식의 그 표징, 외식의 상징, 외식의 그 현실성, 외식을 하고 있는 그들의 그 모습들이 바로 이런 거거든요. 작은 일은 하기 쉬우니까 생색내기 좋잖아요. 이것 하면 이름도 내고 막, 이것 하면 뭐 제대로 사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거예요. 큰 것은 하기 힘드니까 <laughs> 손해 나니까 그건 그냥 모른 체 해버린 거예요. 그냥. 그런 것을 의미하는 거란 말이죠.
우리의 삶의 가치를 하루살이 한 마리와 같은 사소한 문제에 얽매여서 낙타와 같이 큰 하나님의 의와 사랑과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그렇게 주의하고 그렇게 삼가 조심하면서 그렇게 살아가야 할 것이다 하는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아주 작은 하루살이 같은 것을 걸러 먹겠다고 하다가 약대는 통으로 삼켜버리는 그런 악을 행하는 일을 하는 일이 우리가 없어야 되겠다 하는 것이지요. 뿐만 아니라 십일조를 바치되 중요한 큰 소와 양은 바치지 아니하고 작은 박하와 회향과 근채 같은 그런 채소와 양념 같은 것, 그것은 잘도 드러내고 분류해서 바치는, 그래서 생색이나 내려고 하는 그런 일을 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이죠. 이런 것이 어떻게 보면 예수님 당시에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대표적인 모습일 거예요. 외식하는 모습. 그렇죠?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네 번째로 화는 이런 곳에 있단다. 이런 사람이 이렇게 하는 이들이 화 있단다. 그러면 너희는 화 있는 외식하는 자들의 그 삶을 본받거나 그런 삶을 뒤따라가거나 그런 삶을 살아가는 일들을 포기하고 버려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외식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지 맙시다. 왜요? 그에게는 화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화가 있다. 화가 있다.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반드시 화가 있다. 오늘 일곱 번째 화 중에서 네 번째 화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작은 것 챙기다가 큰 것 버리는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작은 것도 소중히 여겨야 되겠지만 큰 것은 더 소중히 여기는 그런 진실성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고, 작은 희생도 아낌없이 우리가 치러야 되겠지만 더 큰 희생은 우리가 더 하나님 앞에서 믿음을 가지고 희생을 치러가는 그런 믿음의 권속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은혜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복음적인 그리스도인으로 삼으셨습니다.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처럼 되지 않게 하시고 그들 본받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들을 멀리하고 그들을 미워하고 그들을 우리에게서 구분해 낼 수 있게 하여 주시길 비옵거나옵나이다. 내 안에 바리새인, 내 안에 서기관, 내 안에 애식함을 하나님 깨끗하게 제거하고 하나님 앞에서 의와 인과 신을 지키는 그런 주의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